이 친구들 제 해킹했던 사람 친구들이거든요 여러분 이 미운 놈떡 하나 더 주라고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헬로우 헬로우 로키이 귀신X야 어? 해킹을 왜 하고 시랄이야이새야 해킹을 해? 내꺼를? 감히? 니가? 헬로우 럭 그래, 안녕. 헬로, 헬로, 헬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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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국 천디가 아니야, 이거? 중국 재민이 아니야? 건방져. 내가 로키건또안 해. 레전드, 진짜. 와, 손름는다내 캐릭인 거 알고 해킹했다는 거 아니야? 와. 오예. 뭐야? <laughs> 형이 들어놓고 뭘 보냐야? <laughs> <거야 야. 웃음> 나그내 캐릭터 해킹한 애랑 게임 중이야. 응? 해킹한 애랑? 응, 나 해킹 당했었거든. 근데 걔랑 교제 중이라고? 얘가 친추 맺어 있길래 그냥 친추 보냈더니 받길래 그냥 같이 게임 중. 와, 엄마. <laughs> 사바디 a 블록 c 사바디 o 너 중국친구가 아니었어너왜 갑자기 사바디컵이 나와 알고보니 해킹범 아닌거 아니야? 해킹범 친구도 맞을텐데 왜 y Do you h 을때다 진출가 돼 있었거든. bomb? I have a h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이 친추 기능은 제가 팔로우를 팔로우를 해야 떠요 싶어 했네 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아아아 아, 이거 마이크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우 우와 나 이제 봤네오씨 어? 와? 어? 어 뭐야? 어 마이크 돼? 따자. 헤이 프렌. 야야 야. 리슨? 리슨? 들려? 헤이 hey. Where are you from? I'm from Thailand. Thailand? Yeah, yeah, yeah. Thailand. Oh. Thailand, Thailand, Thailand. Thailand, my friend. 우리는 우정, 친구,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friend, 오케이. Okay. Yeah, yeah. 오케이. Okay. 태국 친구였네. 안 되겠다. 킹 파고 틀게요, 여러분. 나 알아? Do you know me? Do you know me? Do you know me? What? 내 발음이 그렇게 구려? Do you know me? 아, 뒤졌다. Yeah yeah, 아. you lucky? 아, I'm lucky? Okay okay. 나랑 왜 친구 추가가 되어 있어? Why are you friends with me? Why are you friends with me? 태일랜드도 영어 쓰지 않아요? 나 영어 쓰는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엄네! 쌈나! 나이스! 나이스! 나 게요. 렉컴. 아, 웰컴이 맞나? 어, 어, 에러미, 에러미. 에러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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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옐로핑. 뼈가 플레이스맨. 야! 아! 아! 노, 노, 노. 렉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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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o. i c e o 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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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n c u o n u t d no, n e d o no, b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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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y okay? o k o y o k o y o k a y o okay, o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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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판명났어요 여러분. 이분은 중국 젠민이가 아닌 이 태일랜드 국적을 가진 젠민이였어요 태일랜드. Hey, hey. Thank you, t h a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14? 14? 살 e 14? Really? Oh e e r 4 14? 14? 1 Oh 4 14? y 4 14? 14? 14? o h c oh thank you thank you <laughs> 땡큐 땡큐. 렛츠 고. 야, 렛츠 고. 그니까이 친구가 해킹한 건 아니고. 그니까 제가 해킹 당했을 때 친구가 돼 있었어요. 딴 딴. 딴 딴. 나이스. 땡큐. 아마 이 친구가 해킹한 건 아닐 거예요. 신축화되어 있었을 뿐이지. 근데 해킹범이랑 연관이 있다 이거지. 아니면 해킹범이 나인 척 행세를 하고 다녔던가. 얘가 너무 똥꼬발랄한 거 보면은, 어 친구였, 친구는 아닌 것 같아. Nice, nice plan. Oh, nice. Where? Where? I'm lost. b What? Speak Korean and English. 아, 얘가 지금 영어를 하고 있구나. 에너미 너미 나이스 고고고 백백백백백 작전선 후퇴 2보 전지을 위한 일부 후퇴를 하자고 야야 어, 어? 알아들었어? 레전드네 이 말을 알아 듣는다고? <laughs> 수고했어요 이름 레전드 카인 밑줄님 별풍선 한개 감사합니다 카인님 한개 감사합니다 펭귤아 고맙습니다 아한개 고마워 <laughs> 끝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로키님예 하이 다운! 다운! 오오오오 나이스! 오 나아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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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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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아! 헤이! 리슨! 나! 비! 보! 배! 다오! 헤이! 프랜! 리슨 리슨! 리슨 투 미! 나! 비! 보! Hey, 배트, 태우, 보보배트니, 나비, 보미태우, 나비, 보미태우, 보보배니 맞아요. 그 특유의 억양이 있어요. 그 옛날 에이지 지금 미스 팀간 덕맨 선수 있잖아요. 그 덕맨 선수랑 억양이 비... 똑같대. 그 덕맨 선수 어? 맨날 이랬어. 에이 y 키 이랬어. 막 a x Max. Where? Where is enemy? Nice. Oh, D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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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to... One more behind 단단, up, b r a n 나에게 맡기라고. No, Loki. No, no, no. Please, please, please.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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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뒤가 너무 불안한데? 차라리 빨리 서클 달겼으면 나나 저기 안 하다. 오! 제지 넘버 1. 오! 탈렌 제민. 탈렌트 제민. 탈렌트 제민.